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양브라더스의 현입니다. 오늘은 각종 닌자고 소식과 시즌 십육 소식을 준비해 봤는데요. 그럼 바로 Let's go! 첫 번째 소식입니다. 최근에 카이의 시즌 십육 도복이 공개되었는데요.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한번 다른 닌자들의 시즌 십육 도복이 공개된 적이 있었는데요. 카이만 에스에프 버전만 나왔었고 기본 버전은 안 나왔는데 최근에 이렇게 나왔네요. 그리고 최근에 이 미피가 공개되었는데 예전에 시즌 십육 도복 컨셉 아트와 굉장히 비슷한 걸로 보아 이 미피는 시즌 십육 미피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즌 십육 카이 미피도 이런 느낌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제가 예전에 알려드린 원소의 책의 몇 장면들이 공개되었습니다. 그럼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죠. 세 번째 소식입니다. 최근에 시즌 십육에 관한 굉장히 많은 루머들이 공개되었습니다. 그럼 차근차근 무슨 루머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죠. 일. 시즌 십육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방영한다. 이. 시즌 십육 제품들은 삼월달에 나온다. 삼. 니아는 시즌 십육에서 돌아올 것이다. 하지만 조금은 바뀔 것. 그리고 니아는 새로운 힘을 얻게 된다. 사. 시즌 십육에서 벤지스톤 구매자의 정체가 드러난다. 그리고 올드 빌런들도 그 밑에서 일을 하고 있다. 오. 시즌 십육에서 마지막 원소 힘에 대해 밝혀질 것이다. 그리고 시즌 십육은 원소 능력들이 주가 되는 스토리일 것. 육. 닌자고 시티 정부가 빌런들에게 공격을 당한다. 칠. 절망의 홍수가 일어난 다음 닌자팀은 해체될 것. 팔. 시즌 십육에선 불과 번개에 대해 더 알려질 것이다. 그리고 바람도. 모로가 진짜 재등장하는 걸까요? 구. 시즌 십칠은 칠월에 방영 예정이다. 네, 이렇게 총 아홉 개의 시즌 십육 루머들이 공개되었습니다. 이 모든 루머들은 예전에 시즌 십이 때부터 꾸준히 새로운 시즌들의 소식들을 거짓없이 알려주던 분인데 과연 이번 것도 다 진짜일지 정말 궁금하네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루머가 진짜 같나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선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이!